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집 식탁 위에는 웃는 얼굴뿐이래요. 왜 웃는 얼굴일까요? 가족이 모여서 먹는 거는 행복한 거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보글보글 끓는다. 뭐가? 뭐가 끓고 있죠? 구수한 된장찌개. 그 다음에 군침이 절로 돈다. 참스러운 총각김치. 그림에도 지금 총각김치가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먹을 게 있으면서 또 가족이 모여서 먹는 식탁에, 그러니까 분위기가 얼마나 좋겠어요. 행복한 거죠. 그래서 웃는 얼굴뿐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네. 우리 이혜원 학생 한번 읽어주세요. 이혜원.
우등찬 우리 아가 솜사탕을 흔든다. 하늘만큼 자라난 행복을 쳐들고서 솜사탕 크기만큼을 환하게 웃었다.
잘 읽으셨네요. 박수. 예. 여기서 지금 행복을 또 쳐들어서, 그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솜사탕을 흔드는 것은 행복을 흔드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솜사탕 크기만큼을 환하게 웃었다. 그런 네, 동시조입니다. 네. 다음에는 앵무새. 우리 박근영 학생이 읽어줄까요?
앵무새 신현회. 꽃집 새장 속에서 아양을 떠는 앵무새. 사랑해, 고마워, 향내나는 말만 한다. 향기로 말을 건네는 꽃의 말씨 익혔나 봐.
어우, 잘 읽었어요. 박수. 어쩌면 다 이렇게 목소리가 다 예뻐요. 응? 우리 학생들, 여기 오는 학생들 다 그러네. 네. 여기서도 보면은, 요게 이제 또 동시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까 제가 3, 4, 3, 4 알려드렸죠. 근데 이거는 6줄로 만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꽃집 새장 속에서를 4, 3, 그죠? 아양을 떠는 5, 5, 3. 또 사랑해 고마워 3, 3. 향내나는 말만 한다 해서 4, 4. 그 다음에 종장에서 우리가 가장 <clears throat> 중요한 게 세 글자라 그랬죠. 그죠? 향기로 세 글자죠. 그 다음에 말을 건네는 5글자. 그 다음에 꽃의 말씨 4글자. 그 다음에 막혔나봐 해서 4글자. 이렇게 글자 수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동시조이기 때문에 꽃집 새장 속에서 아양을 떠는 앵무새다. 왜 아양을 떨까요? 앵무새는 이게 흉내를 많이 내죠. 그죠? 앵무새처럼 흉내 낸다고 그러죠. 이렇게 누가 말을 하면. 그래서 앵무새가 이제 무슨 말을 배웠냐면 사랑해, 그 다음에 또 고마워 이런 말을 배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말만 하니까 향내 나는 말만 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향기로 말을 건네는 꽃의 말씨 익혔나 봐. 이렇게 앵무새가 제목이 앵무새인데 꽃집 새장 속에서 앵무새가 하는 말을 보고 그렇게 썼다는 거죠. 그러면은 마음이라는 제목이에요. 심서연 학생.
네, 한번 읽어주세요.
마음, 오순택. 세모난 꽃씨 봤니? 둥글둥글해야 꽃씨지. 네모난 꽃잎 봤니? 둥그스름해야 꽃잎이지. 그래, 모나지 않은 마음이라야 향그럽지.
아, 오, 잘 읽었어요. 박수. 아, 너무나 목소리가 예쁘다. <laughs> 귀여워라. 네. 우리들 마음을 비유를 했어요. 그 마음을. 근데 여러분들 꽃이 봤나요? 꽃이. 꽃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꽃이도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런데 세모난 꽃이 봤니? 그리고 물어봐요. 그죠? 둥글둥글해야 꽃이지. 또 네모난 꽃잎 봤니? 그리고 물어보죠. 네. 그러니까 둥그스름해야 꽃잎이지. 그러니까 그래, 모나지 않은 마음이라야 향그럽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세모, 네모, 모나고 이런 거 하고 어떤 거를 비교했을까요? 둥글둥글, 그죠? 세모는 둥글둥글, 네모는 둥그스름. 또 모나지 않은 마음은 어떻대요? 향그럽죠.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라는 동시존대 이렇게 비유를 했다는 거. 그래서 우리 마음이 까칠하고 모나고 그러면 어떻겠어요? 굉장히 마음이 피곤할 거예요. 그렇죠? 네, 동글동글하고 둥그스름하고 모나지 않아야 마음도 편하고 향그럽게 거기서 향기가 나온다. 꽃씨처럼, 꽃잎처럼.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달은 무슨 달일까 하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좋은 계절에 대해서 이제 동시조를 쓸 거예요. 지금 조금 있다가. 그리고 동시조 다 쓰고 나면 또 이제 발표를 해야 돼요. 발표하고 부채에다가도 이렇게 한 줄 시를 이제 써보는 거죠. 근데 이제 3월이라는 동시조가 하나 있어요. 그죠? 아주 천진난만한 아기가 떠오르는, 네. 우리 정현 학생이, 태연이 학생한테도 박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동시조에 관한 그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입니다. 지도 잘생겼네. 신작품 구상하고 제목 쓰고 소장, 중장, 종장, 3 4 3 4 3 4 3 4 3 5 4 3 이 운율에 맞춰서 한번 써보는 거예요. 지금부터 서연이가 쓴 시를 우리는 감상을 할게요. 읽어주세요.
봄, 꽃들이 활짝활짝, 얼음이 사르르르, 동무와 스르르 깨미르 항상 즐거운 봄.
아, 다 읽은 거예요?
네.
제목이 뭐였죠?
봄이에요.
봄?
네.
여러분 시를 낭송할 때는 제목하고 그 다음에 자기 이름, 봄, 심서연 하고서 나머지 내용을 읽어주는 거예요. 잘했어요. 우리 보름이도 한번 시를 자작시라고 하죠. 자기가 쓴 시, 자작시를 낭송해 주겠어요. 시는 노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멋지게 한번 낭송을 듣도록 할게요. 우리 보름양, 보름님, 네.
매미 울음소리, 최보름. 찌르르 찌르르르 따갑게 울어대는 매미들. 찌르르르 덥다고 울어대고 찌르르르 힘들다 울어대는 매미들.
아우, 네, 매미가 따갑게 울어댔군요. 찌르르르, 매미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덥다고도 찌르르르, <laughs> 막, 아, 그렇죠. 아주 그 매미, 그 나무에 붙어 있는 매미들, 그 매미가 막 보이는 것 같고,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아, 좋아요. 우리 근령님, 박근령님도 한번 시 지은 거 멋지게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눈싸움, 박근령. 시, 가만가만, 폭실폭실 솜뭉치 내려앉네. 얘들아, 이제 나와 신나게 던져보자. 짜르르, 아아, 푸아하하, 크크크.
아, 푸아, 크크크. 와, 겨울이네요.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아까 봄이 나왔고, 서연이는. 그 다음에 우리 보름이는 여름이 나왔고, 계절로 봤을 때 우리 근령이는 겨울에 해당되네요. 멋져요. 잘했어요. 의성어가 많이 들어가서 더 막 생동감이 넘치는 것 같아요. 좋았어요. 우리 진호가 대기하고 있어요. 진호님, 진호님 나와주세요.
저 아직 안 해갖고
진호. 아, 쓴 만큼만.
아직 다 못 썼어요.
아까 지금 쓴 만큼만 한번 보여주면 좋겠어요. 미완성도 좋아요. 교수님의 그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마지막에 네, 인사드리고 마칠게요.
<laughs> 네. 네, 오늘 동시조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여러분 뭔지 알겠죠, 이제?
네.
네. <laughs> 네, 한번 해가지고는 잘 어려워요. 다음 시간에 또 하고, 네, 오늘 너무 이쁜 얼굴, 귀여운 얼굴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자, 이렇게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자, 손 흔들어 주세요.
아유, 귀여워라. <laughs>
우리 근령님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아, 빠이빠이.
이제 나가게 해도 되죠?
해피 주말, 해피 휴일 보내세요.
<laughs>
아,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자,
정다겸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나가게 해야지 뭐.
이제 오늘 화면이 잘 나오네. 우리 정다겸 선생님 강의가.
아, 네.
그러니까.
아, 네. 자, 이제 저기 마치고요. 이거 끄도록 할게요.
네, 끌게요.
네.
선생님,
네. 누구?
그 뭐지?
진호님?
부채 만드는 거요. 그거 만들어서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도 되나요?
찍어서 올려주세요. 거기 우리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네, 네, 네.
진호님 오늘 반가웠어요. 네. 다음에 만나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네. <laughs> 아, 마칠게요. 종료. 아웃. 네.